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laughs> 안녕하세요, 제임스아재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집에서 자전거를 조립할 때 어떤 공구들이 필요한지, 요것만 있으면 자전거를 집에서 조립할 수 있다를 알려드리려고 공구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친구한테 자전거를 하나 조립해 주기로 했어요. 그 친구 자전거에 들어갈 부품들이 하나 둘씩 도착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지금 여기 보시는 것만 있으면 집에서 road 자전거 림 브레이크 버전 최소한 조립할 수 있어요. 카본 full frame 림 브레이크 버전은 이 공구 가지고 조립할 수 있으세요. 그 화면에서 보이는 오른쪽에서 왼쪽 순서로, 중요도 순서로 지금 나열을 해봤고요. 천천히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자, 중요도 최우선순위 넘버원. 이 정도 가격에 진짜 집에서 자전거 정비하는데 필요한 모든 공구가 여기 다 들어있어요. ICETOOLZ Expert 시리즈라고 하는데 ICETOOLZ 오카리나라고 많이 불려요. 오카리나 같이 생겼죠. 토크 렌치 기능뿐만이 아니고 기본적인 사이즈 hex 렌치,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4개가 추가로 더 박혀 있는데 각기 다른 사이즈의 hex 렌치들이 들어있는데 다른 공구 다 필요 없고 요거 있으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이거는 별이에요. 별. 별 사이즈인데 유일하게 자전거에서 이 별 사이즈가, 들은 사이즈를 일반 가정에서는 애매하잖아요. 근데 이게 들어있어 갖고 정말 이건 강추입니다. 사용법은 되게 간단해요. 제로에 맞춰 두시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 토크가 걸리면 이렇게 바늘이 이렇게 올라가요. 그러면 이 바늘을 보시면서 보통 카본은 5에서 6 뉴턴미터거든요. 5, 6 정도 오버토크 하지 않도록 조심해서 정비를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정말 꼭 에센셜이니까, 꼭 필요하니까 하나씩 사두시는 거 샵마다 다 있더라고요. 샵에서 쓰는 필수 공구니까 이거는 장만을 꼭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ICETOOLZ가 있으면 사실 거의 다 되는데, 가끔 ICETOOLZ 없는 작은 사이즈들의 육각렌치 같은 거나 아니면 큰 사이즈, 요 사이즈까지는 ICETOOLZ 들어있는데 요 사이즈는 없어요. 페달 조립할 때 요 사이즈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크랭크 조립할 때 한번 필요해요. 그 다음에 가끔 작은 사이즈, 요 작은 사이즈들이 없을 때가 있어요. 필요해요. 그 브레이크, 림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센터 밸런싱 볼 때 요 사이즈 갖고 쓰거든요. 요거 꼭 필요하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이스툴즈는 기본의 기본이니까 갖춰 두시고요. 요 육각렌치 세트는 이것도 얼마 안 해요. 10,000원이 안 하거든요. 그냥 편하게 요거 하나는 기본적으로 아마 웬만하신 분들은 요건 다 집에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케이블 커터. 케이블 커터는 좀 좋은 거 사세요. 저는 지금 이거 15,000원짜리거든요. 이거보다는 한 25,000원짜리가 더 좋겠죠. 그 정도 가격대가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중국제는 금방 물러져서 못 쓸 테니까 이왕 사는 공구 좋은 거 사야지라고 할 수도 있는데, 케이블 커팅할 일이 좀 많을 것 같다 그러면 25,000원짜리 사시고, 그냥 한두 번 하고 말 것 같은데 그러면 그냥 15,000원짜리로 충분히 그 정도 사용하시는 지장 없으니까 사시면 돼요. 요 보이시는 요 부분으로 케이블을 커팅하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은 뾰족하게 나와 있는 이 송곳 부분은 이 송곳은 케이블을 커팅한 다음에 그 눌려져 있는 케이블을 구멍을 요걸로 이렇게 벌려주는 거예요. 제가 조립할 때 찍은 영상이 있어서 그걸로 보여드릴 텐데, 잘 절단한 케이블을 요 송곳을 이용해서 정리해주는, 완전하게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케이블 커터 15,000원짜리 필요하고요. BB 공구예요. BB 조여주는 bottom bracket BB라 그러죠. BB. 이건 기본 제일 큰 사이즈고, 제가 이번에 어댑터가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이 어댑터를 끼워 가지고 조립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제가 이번에 그 알리에서 시마노 울테그라 BB를 샀는데 그 BB는 이 사이즈보다 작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이즈를 껴서 요걸 껴가지고 이렇게 조일 수밖에 없는, 이거는 절대 안 조여지거든요. 시마노가 BB가 뭐 여러 종류가 있는데 한 서너 가지의 규격이 있어요. 구경, 그 지름이, 크기가. 그래서 시마노 BB는 아마 요거 말고도 어댑터가 몇 개 더 필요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 자신의 자전거에 시마노 BB가 어떤 사이즈인지 확인하셔가지고 요 BB 공구는 하나 꼭 필요하시니까, 손으로 조이고 이렇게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BB도 써있기로는 20Nm 이상으로 꽉 조여야 돼요. 엄청 세게 조여야 돼서 이거 없으면 조이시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BB 공구 얼마 안 하니까 이게 한 3,000원인가 4,000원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체인으로 넘어가면 체인 커터가 있습니다. 요거가 제가 제 기억으로 이게 1,500원인가 2,000원 했거든요. 이 체인 커터가. 그렇게 좋은 걸 사지 않으셔도 되긴 해요. 이게 체인을 잡아주는 체인 홀더고요. 체인에 딱 꽂아주면 이게 체인이 걸려서 체인이 딱 땅으로 안 끌리겠죠. 뭐 그런 거고. 체인링크 이거 2,000원짜리인데 요 심이 체인링을 끊어주는 건데 정확하게 일치 안 하고 빙글빙글 돌아요. 센터가 일치하지 않는데 그래도 요거를 충분히 커팅이 가능합니다. 지금 되게 이게 빙글빙글 잘 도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거 2,000원짜리 좋은 거 사셔도 되는데 2,000원짜리 만약 사셨다 그러면 여기 나사산 있잖아요. 이 나사산에 구리스는 필수로 발라주세요. 그래야지 이게 부드럽게 돌아가지, 구리스를 안 바르시면 쇠하고 쇠하고 막 부딪혀가지고 나중에 이거 못 쓰게 되고 야만하거든요. 자전거 조립할 때는 체인 커팅 하는 건 딱 한 번뿐이에요. 체인 커팅, 이 체인 커팅을 안 해보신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근데 처음에 헤맸어요. 뭔가 이렇게 두 군데 막 이렇게 뭔가 체인을 여기다 왠지 여기다 걸치는 느낌이잖아요. 근데 아니고요. 체인은 요 사이에, 요 두 번째 거는 무시하셔도 돼요. 체인은 요 사이에 요렇게, 뭐 한 번 쓸 거니까 싸구려 사자 했는데 이것도 그래도 나름 괜찮아요. 자, 이게 체인 밀어주는 심이잖아요. 만약에 이게 휘어졌거나 뭐 못 쓰게 됐다 그럼 요걸로 바꾸시면 되는데, 어떻게 바꾸냐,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이 체인 리벳이 여기에 딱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걸 돌려가지고 자, 그러면 요게 빠져요. 짠. <laughs> 이 툴이 굉장히 잘 만들었죠. 빠지면 요거를 이제 빼가지고 여기다 끼시면 되고, 다시 이렇게 해서 조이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빼주고. 그렇습니다. 비싼 거 사셔도 되는데 이거보다 좋은 거 사시면 좋죠. 좋은 거 사시면 좋죠. 그건 여러분의 선택의 몫인데 저는 그냥 2,000원짜리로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관할 땐 이렇게 해서 2,000원 치고 만족도가 아주 높은, 어차피 활용도가 낮아요. 자전거 한 번 할 때 한 번 커팅하니까 체인은. 그 다음에 요거 작은 거, 이게 뭐냐면 이것도 없으면 굉장히 괴로워요. 체인 링크를 연결하는 거는 어차피 손으로 할 수 있는데 그걸 푸는 거는 요거 아니면 못해요. <laughs> 근데 그렇다고 비싼 건 필요 없어요. 1,500원인가 2,000원인가 3,000원인가 풀어주는 도구니까 요거 필수적으로 하나 구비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sprocket, 카세트, 리어 카세트를 조일 때 이게 필요하거든요. 이게 리어 카세트를 집어넣고 조이는 건데 요것만 있어도 되는데 이것만 있으면 조일 수가 없죠. 그 리어 카세트는 규정 거기 써있기를 40Nm로 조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렌치가 있으면 끼릭끼릭 하는 거, 이 사이즈, 이 구경에 맞는 렌치가 있으시면 그걸 쓰셔도 되는데 몽키 스패너가 있어가지고 조이면은 40N으로 조이는데 크게 무리가 없으세요. 만약에 집에 이게 없으면 이런 작은 스패너도 있는데 그래도 <laughs> 이걸로 조이기엔 좀 무리가 있겠죠. 근데 이런 거 쓰셔도 되는데 요걸로 조이실 때는 쇠파이프 같은 거 여기다 딱 끼시고 지렛대 원리로 같이 힘 받아서 조일 수 있어요. 아무튼 sprocket 조이는 요 공구, 이것도 뭐 가격 얼마네, 2, 3,000원? 제가 자꾸 모든 공구를 2, 3,000원으로 기억을 하는데 정확한 거는 제가 이미지하고 가격을 그 영상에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뭐 제가 샀던 거고 그다음에 네이버 최저가로 검색해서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그 가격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체인이 아니고 그 sprocket을 리어 카세트를 분해할 때 필요한데 이게 없어도 조립은 가능합니다. 이게 없어도 조립은 가능해요. 왜냐하면 조립할 때는 이걸로 고정만 하면 되기 때문에 조립할 때는 이것만 있으면 돼요. 얘는 없어도 되는데, 근데 혹시라도 만약에 잘못 조이거나 뭔가 그 sprocket을 분해해야 된다 그러면 이거 없으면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이것도 4,000원인가 5,000원 하는데 그 우리 카세트는 프리휠이라 그래가지고 한쪽 방향으로는 돌아가는데 반대쪽으로는 힘을 그냥 헛돌잖아요. 카세트를 분해할 땐 얘를 잡고 이렇게 해야 되는, 영상으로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집에 나사는 다 있으시잖아요. 도라이버는 다 있죠? 도라이버는 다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필수 공구긴 한데, 이건 누구나 있기 때문에. 근데 자전거는 사실 우리가 흔히 아는 십자 도라이버나 일자 도라이버를 쓰지 않아요. 근데 유일하게 이 십자 도라이버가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앞변속기, 뒷변속기에 그 limit를 조정하는 나사가 십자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미세 조정할 때 이 십자 나사를 이용해서 도라이버를 이용하기 때문에 이건 필요하고, 뭐 롱 노즈는 없어도 되는데, 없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사실 빼도 되는데 있으면 편해서 제가 넣었어요. 요즘 뭐 케이블도 다 internal routing이잖아요. 근데 케이블을 internal routing 할 때 그 구멍에서 이렇게 뺄 때 핀셋으로 빼기는 어려워요. 그렇다고 젓가락으로 뺄 수도 없고, 그럴 때 이 롱 노즈로 이렇게 구멍에 넣어 가지고 케이블을 잡아 가지고 이렇게 올리는 때 요게 있으면 되게 편한데, 손가락도 안 들어가고 되게 답답해요. 그 상황이 답답한데, 아무튼 요 롱 노즈가 있으면 요 작은 구멍으로 넣어 가지고 케이블을 딱 잡아 갖고 빼기에 아주 용이하기 때문에 요것도 있으면 수월합니다. 자, 공구는 이렇게 됐고, 케미칼류가 또 필요해요. 근데 기본적으로 케미칼 하면 당연히 그리스죠. 자전거에는 그리스가 들어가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그리스는 친구 자전거 조립해 주려고 구매를 한 거고요. 어차피 그 친구가 돈을 낼 거니까 <laughs> 다 이 비용은 다 받을 거거든요. 들어간 부품이나 재료비는 다 받을 거기 때문에 뭐 어차피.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집에 자동차 정비할 때 쓰던 그 구리스가 있어요. 모비스에서 한 통에 이만한 깡통 4,000원짜리인데 지금 몇 년째 쓰고 있어요. 전동 공구에도 쓸 수도 있고. 자전거용 그리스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 뭐냐면 방습, 방수, 물을 방수 기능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낮은 마찰 저항. 왜냐하면 특히나 이제 크랭크나 베어링들이 저항이 낮아야 자전거의 모든 부품들이 원활하게 돌아가잖아요. 힘이 더 들고. 그래서 마찰 저항이 낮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그리스를 산 이유는, 자전거용 그리스를 산 이유는 뭐 일반 자동차용 그리스도 어차피 그거나 그거나 방수, 그 다음에 뭐 마찰 저항은 비슷할 텐데, 그래도 뭐 자전거용으로 나왔으니까 트리트먼트가 특별하게 돼 있겠죠. 그래서 저는 뭐 다목적 뭐 그리스 그냥 7,000원, 700원인가 해서 요거 지금 구매해 놨고, 그렇게 또 비싼 것까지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기본적인 걸로. 자, 그 다음에 카본 바이크를 조립할 때 필요한 게 카본 파이버 그립이에요. 파이버 그립이 쓰이는 곳은 seat post. Seat post가 미끄러지지 말라고 그립을 바른 다음에 해주고, 그 다음에 stem, handlebar 고정할 때 이 파이버 그립을 발라주고서 고정을 시키죠. 그러면 그립이 생기니까. 안 그러면 카본 부품끼리 만나서 아무래도 그립이 약하니까. 그래서 이거 기본적으로 필요한 케미컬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저는 구매해줬고, 재밌는 게 첫 번째 그 껌둥이는 이걸 아무리 발라줘도 엄청 계속 미끄러지더라고요. 그거는 걔는 C포스트가 기본적으로 설계 자체가 약간 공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근데 웬만한 2호기 때는 이걸 발라놓고 조립을 하니까 절대 안 미끄러지더라고요. 적정 토크로 조여주니까. 이걸 발라주고 적정 토크 5Nm로 조여주니까 절대 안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카본 파이버 그립이 확실히 필요하긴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다 집에 자전거 있으신 분 다 있잖아요. 저는 이거 드라이인데 습식도 있고 건식도 있고 그 다음에 중건성 도 있는데, 아무튼 체인 오일 이건 다 있으시니까 기본으로 다 갖고 계시죠. 네, 요 정도만 있으면 집에서 자전거 최소한 림 브레이크 버전은 조립하실 수 있으세요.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지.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깜빡하고 찍다가 깜빡했는데, 이게 직소가 필요해요. 직소가. 이 직소가 좀 필요합니다. 왜냐면 헤드 튜브 자를 때 이 직소가 필요해요. 깜빡했습니다. 전 이거를 쿠팡에서 5,000원인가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재밌는 게 이 헤드 튜브 자르는 공구가 꽤 비싸요. 그래서 이게 너무 비싼데 그냥 이거 잠깐 자르면 될 것 같은데, 카본이라서. 그래서 생각한 게, 저는 이 메탈 밴드 있잖아요. 메탈 밴드 구경이 28mm 이상이어야 돼요. 구경이 28mm 이상이어야 되거든요. 이 메탈 밴드 두 개를 이렇게 겹쳐 가지고 여기다가 딱 고정을 시킨 다음에 요 사이를, 물론 자르고자 하는 그 부분을 표기해 놓고 요 사이를 요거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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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에서, 왜냐하면 이거 카본 그냥 방에서 이렇게 가르치잖아요. 그러면 그 분진이 엄청 안 좋은 분진인데 온 방 안에 그 미세 분진이 퍼져가지고 호흡기로 들어가니까 절대 화장실에서 물 틀어놓고 바닥에 물 뿌려 두시고 그 다음에 자르시기 바래요. 그 헤드 튜브를 자르기 위해서 이것까지 필요합니다. 요거 깜빡하고 제가 영상을 <laughs> 이게 다른 데 있어 가지고 깜빡하고 얘를 생각 못했네요. 그래서 요거까지 필요합니다. 직소가 필요합니다. 직소. 이거 말고 더 들어가는 공구는 따로 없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공구는 이게 다고, 지금 두 대 조립했을 때 이걸로 충분히 조립을 했으니까 이 정도면 조립하시겠죠. 가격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하면은 가격으로 한다 그러면 제가 구입한 것만 따져보면 한 25,000원, 15,000원, 40,000원, 이게 8,000원인가? 48,000원, 3,000원, 4,000원, 4,000원 치고 48,000원, 52,000원, 3,000원, 55,000원, 2,000원, 57,000원, 이게 한 2,000원, 3,000원, 60,000원, 비싸게 5,000원, 65,000원. 네, 도라이버 다 있으시죠? 롱 노즈 없으시면 5,000원 치고 70,000원, 그리스 7,000원, 10,000원, 17,000원, 87,000원, 3,000원, 90,000원.
케미칼류까지 전부 다 해가지고. 몽키 스패너가 없으신가요? 아, 요거 좀 비쌀 것 같은데 한 2만원 하려나? 10만원, 10만원이면 <laughs> 근데 만약에 뭐 아무튼 다 구비한다 그러면 10만원이잖아요. 다 10만원 떡을 치는 거니까 더 싸신 걸 구매할 수도 있겠죠. 아무튼 10만원이면 여러분들 집에서 자전거 조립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rear derailleur hanger alignment 봐주는 건데, 제가 그 작년 여름에 낙차하고 나서 그 행어가 약간 휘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rear derailleur hanger 정렬을 보는 건데, 요거 그냥 뭐 3만원 정도 하는데 저는 필요하니까 샀는데 여러분들 아마 필요 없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rear derailleur hanger를 정렬해 주는 건데, 요거는 아마 대부분이 필요 없으실 거예요. 사고 나거나 낙차해서 그 뒷변속기 행어 그 달려있는 부분이 고장 나시지 않은 분은 요건 필요 없는데, 저는 그냥 제가 필요해서 이거 샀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자전거를 조립할 때 프레임에 달려나오는 행어를 미리 한번 alignment 봐주면 더 정확한 뒷변속기 세팅이 가능하니까 있으면 좋은데 한 3만원 정도? 근데 뭐 없어도 크게 무리 없으니까 그냥 뭐 저는 갖고 있습니다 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비 스탠드가 필요한데요. 근데 집에서 자전거 조립할 일이 한두 번 될까 말까 하는데 싼 것도 5, 6만원짜리 정비 스탠드를 구매하는 건 좀 애매해요. 저는 첫 번째 검둥이를 지금 보시는 이 스탠드로 조립했어요. 바퀴를 걸어두는 거치대보다는 chainstay를 걸치는 방식이라서 뒷바퀴가 공중에 떠 있거든요. 이거 균형만 잘 맞추면 조립하는 내내 정말 유용해요. 특히 그 뒷변속기 세팅할 때 딱이거든요. 근데 조립하는 내내 쭈그리고 작업해야 한다는 불편함이 있는데 뭐 비싼 거 대신 싼 거니까 그러려니 하고 파스 좀 붙여주면 돼요. 네, 뭐 이 정도로 해서 그 간단하게 집에서 자전거 셀프 조립할 때 필요한 공구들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 영상을 찍어 봤고요. 네, 여러분 참고하실 수 있게 링크랑 이런 거 제가 달아 드릴 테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부탁드리지만 제발 구독 좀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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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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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감사합니다. 제임스였습니다.